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경기 성남시 수정구 수진주택재개발 일 구역 근린주택 경매물건으로 수원지방법원 성남지원 사건번호 이천십육 타경 오일사이사 번입니다. 경기도 성남시 수정구 수진동 근린주택 경매물건은 수진주택재개발 일 구역 내의 건물로 분당선 태평역에서 오백칠십삼 미터, 팔 호선 수진역에서 육백이십이 미터의 더블 역세권으로 추후 재개발 이익까지 염두에 두어 중, 중장기적인 투자로 유효한 경매물건입니다. 성남시 수정구 수진주택재개발 일 구역은 성남시에서 추진하는 도시 재생을 위한 재개발 사업 중 가장 진척도가 좋은 사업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변에는 신흥 일 구역과 삼 구역 그리고 태평 일 구역과 삼 구역 등이, 등의 사업이 추진 중에 있습니다. 성남시 수진주택재개발 일 구역은 이천십구 년 오월에 이공삼공 도시주거환경 정비 기본계획 후 이천이십 년 정비 기본계획을 수립하여 정비구역 지정을 준비할 예정이며 입지적으로 성남시 태평과 모란의 수진역 교통의 중심지역으로 많은 투자자들의 관심이 집중될 것으로 예상되는 곳입니다. 성남 수정구 수진동 근린주택 경매물건의 토지 이용계획 확인원을 살펴보면 제삼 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공동주택 개발이 용이한 곳으로 지역지구의 정비 예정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대지 육십삼 점 일 제곱미터로 이천이십 년 일월 기준 제곱미터당 개별 공시지가는 이백육십육만 원이니 참고 바랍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성남시 수정구 근린주택 경매물건으로 진행 중인 수진주택재개발 일 구역 건물은 천구백팔십칠 년에 보존 등기되었으며 건물 면적은 사십사 점 이팔 평에 토지 면적은 십구 점 영구 평입니다. 감정가는 이천이십 년 삼, 삼 분기에 재감평을 통해 오억 오천삼십이만 원으로 재공시되었습니다. 금번 시월 십이일에 삼 차 입찰이 재감정, 재감정가로 수원지방법원 성남지원에서 진행 예정이며 입찰 시간은 오전 열 시부터 열한 시 십 분까지 운영되니 참고 바랍니다. 매각 물건 현황을 살펴보면 천구백팔십칠 년도에 사용 승인된 구건물로 일 층은 근린생활시설, 이 층과 삼 층은 주택으로 이용 중에 있으며 현장 조사 결과 인근에는 근린주택과 다가구주택 등이 혼재한 주거 밀집지역입니다. 본 건물은 외관상 많이 노후되어 있으며 관리 상태는 부실한 듯합니다. 또한 계량기 일부가 제거된 흔적이 있으며 일부만 사용 중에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지난 차수 매각 물건 명세서에는 일괄 매각으로 제시의 건물은 포함되어 경매가 진행 중이나 등기상 말소되지 않고 인수되는 등기상 권리, 설정 권리가 있는 듯하므로 근본 입찰 전에 공시되는 법원의 신규 매각 물건 명세서를 필히 참고하여 권리 변동 내역을 체크 바랍니다.
건축물 대장상 위반 건축물 등재 및 이행강제금 부과 내용을 확인할 수 없으므로 정상적으로 운영 중인 근린주택으로 평가됩니다. 다만 근본 경매물건은 수익형 부동산으로 운영 중 중장기적으로는 수진주택 재개발을 통한 조합원 자격으로 입주권을 확보하는 단계까지 진행이 필요한 물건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현장 방문을 통해 이와 관련하여 육일칠 부동산 대책 및 칠일공 보완대책 이후 변경된 조합원 지위승계 여부와 투기 과열지구로 지정 이후 투자 리스크까지 면밀한 검토가 필요할 듯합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현재 기준 건물 등기부 등본상 말소 기준 권리는 이천십육 년 삼월 삼십일일에 설정된 서울상호저축은행의 강제경매 기입등기입니다. 채권행은 토지 등급에 설정된 가압류를 기한 것으로 예상되므로 이를 참고하기 바라며 신건으로 자료, 자료가 미비한 점 양해 바랍니다. 토지 등기부상 가등기가 설정된 부분은 있으나 이에 앞서 가압류가 설정된 상황이므로 특이점은 없을 것으로 예상되나 근본 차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새로운 토지 건물 등기부 등본을 꼭 확인해서 변동된 추가 권리 관계를 확인해야 할 듯합니다. 성남 근린주택 경매물건은 신건으로 현재 법원의 재매, 재매각 관련 매각물건 명세서가 공시되기 전이므로 전해 차수 기본 자료를 참고로 평가하니 추후 변경된 권리관계 확인을 위해 필히 새로이 발표되는 매각물건 명세서 및 새로운 등기부 등본을 발급하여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전차수 이천십팔 년 사월 삼십일 작성 기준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를 살펴보면 네 명의 선순위 임차인이 확인되고 있으며 배당 요구는 일부만 진행한 상황이므로 현장 방문 시 필히 면밀한 검토와 체크가 필요하니 참고 바랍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재개발 재건축 경매 물건은 단기 투자보다는 중장기적인 안목에서 접근하는 것이 효율적입니다. 이제 도시재생은 어디서나 쉽게 찾아볼 수 있는 테마이며 쉽게 접근할 수 있으나 면밀한 검토가 필요한 투자처입니다. 특히 육일칠 부동산 대책 이후 투기 과열지구로 지정된 곳에서는 위에서 언급하였듯이 도시정비, 도시정비법상 조합원 지위승계 금지 규정을 규정 확인은 필수입니다. 여기는 다주택자인가 또한 오 년 재당첨 금지 규정에 적용되는지도 확인이 필요한 경우입니다. 다만 경매의 경우 특례 조항에 의해 국가기관이나 금융권, 저당권 실행 등의 예외 조항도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에 의한 토지 거래 현황을 살펴보면 올 이, 삼 분기에도 꾸준한 거래가 진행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용도 지역별 편차는 크게 보이고 있으나 활발한 매매는 시장 흐름을 체크할 수 있는 좋은 예시라고 생각함, 생각됩니다. 경매 물건은 같이 추론해도 매우 유용, 유용한 자료가 될 수 있다는 의견이니 참고 바랍니다.
경매 물건은 토지 면적이 십구 점 일 평으로 활용도 측면에선 사업성 검토가 우선되어야 하나, 우선되어야 하나 입주권 부여 시 좋은 혜택도 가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성남시 수정구 수진동 일대 단독 다가구 실거래가 현황도 살펴보면 매우 다양한 거래 현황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평균적으로 평당 천육백만 원대로 거래되고 있는 상황이니 참고 바랍니다. 네이버 부동산을 통한 확인 매물을 살펴보니 수진주택 재개발 일 구역 내 인근 매물이 여섯 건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호가를 잘 분석하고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현황 등과 함께 사업 진척도를 면밀하게 체크해서 본다면 투자에 매우 유용한 자료로 활용할 수 있다는 평가입니다. 법원 매각 사례를 살펴보면 수진동 일대 토지 건물 거래 현황을 통해 인근 부동산에 대한 법원의 매각 물건 어, 현장 분위기를 파악하는 데 많은 정보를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경매로 진행되는 매물이 많이 없는 경우에는 다소, 다소 분석에 어려움이 있을 듯하니 이 점은 참고 바랍니다. 조건을 확대해가며 비슷한 물건에 대한 관심도는 꼭 확인이 필요할 듯합니다. 법원 경매를 통한 부동산 투자는 본인의 투자 목적과 운영 계획을 철저히 준비해서 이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하는 데서 시작하는, 사-, 시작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현황조사서 그리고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 투자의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경기 성남시 수정구 수진주택재개발 일 구역 근린주택 경매물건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